새하얀 눈밭을 스키 타고 달리는 기분. 그런데 스키도 기초부터 탄탄하게 제대로 배워야 하는 거 아시죠? 스키를 신고 벗는 법부터 하얀 설원을 누비는 기본 동작, 그리고 안전 문제까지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스키를 가르치는 고수가 설원에 등장했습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즐겁게 스키를 즐기는 방법, 이 고수에게 배워보시죠. 달립니다.
설원 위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 위한 사람들로 북적이는 스키장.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데요. 눈 덮인 슬로프를 자유자재로 달리는 이 남자가 우리가 찾던 고수.
안녕하세요. 스키만큼은 자신 있는 정재민 코치입니다.
누구나 쉽고 재밌게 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정재민 고수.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예약하셨나요?
네.
성함이요?
손님의 예약 여부를 먼저 체크해주고요.
스키랑 보드 중에 뭐 타실 거세요?
스키 타요.
스키요?
네.
네, 스키. 그리고 1장.
강습 전 먼저 고객에게 맞는 장비를 대여하는 과정.
필요하신 거 다 하셨으니까 스키 장비부터.
보다 정확한 장비 착용을 위해 이동한 곳에서는요.
신발 한쪽만 벗어주세요.
네.
수강생의 발 사이즈를 기계로 정확히 확인해 줍니다. 정확한 사이즈의 장비를 착용하는 건 편안함은 물론 안전과도 직결되기 때문이라는데요.
네, 스키는 요걸로 해드릴게요.
매년 시즌이 종료될 때마다 장비를 새롭게 교체해 안전하고 깨끗한 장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고객의 발 사이즈에 맞는 부츠를 스키에 부착했다 뗐다를 반복하는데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부착된 나사를 조였다 풀었다 반복하며 스키를 조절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왜 맞춰야 돼요?
아, 이게 부츠랑 스키랑 이렇게 잡아주는 바인딩인데, 이 바인딩 강도가 너무 약하면 타다가 그냥 풀릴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너무 또 세면 타다가 넘어졌을 때 이게 풀릴 때 안 풀리면 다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음,
그래서 몸무게에 맞게 적당한 강도로 맞춰야지 안전하고 즐겁게 스키를 타실 수 있어요.
아.
몸무게에 맞춰 스키와 부츠의 바인딩 조절까지 끝내니 스키 강습을 위한 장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11자, A자. 네, 다시 11자, 한번 11자, 다시 A자.
스키장으로 향하기 전 미리 연습한 기본 자세 확인은 필수.
네, 다시 정면 보시고 지금 평지에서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하고 올라가면 훨씬 눈에 적응도도 빠르고 이해가 빨라서 훨씬 쉽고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후에도 예약 시 미리 알려준 기본 동작 자세를 고수가 다시 체크해주는데요.
자, 이제는 실전입니다. 스키장으로 가기 전 스키복과 안전장비를 착용해주고 겨울 스포츠를 만끽할 수 있는 스키장으로 향합니다.
둘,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라는 고수의 수업 슬로건에 걸맞게 수업 전 철저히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는 고수와 수강생.
스키 잘 타는 팁이라고 하면 처음에 어떤 스키장을 오시면 무조건 강습은 받으세요. 한번 받고 나면 그래도 요령도 배우고 해서 잘 탈 수 있고 본인의 안전도 있지만 타인의 안전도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강습은 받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잘 타는 팁입니다. 이렇게 넘어졌다가 일어나실 때는 몸을 최대한 스키에 가까이 붙이고 팔을 앞으로 뻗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이렇게 일어나시면 되세요.
고수의 시범을 본 수강생이 자신만만하게 따라서 넘어져 보는데, 아이고, 넘어질 때의 자신감은 어디 갔나요? 좀처럼 쉽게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안 되는데요?
상체를 앞으로 숙이시고, 네, 앞으로 보시면서 일어나시면 되세요.
앞으로 숙이고, 네. 앞을 보면서.
우여곡절 끝에 일어나기 성공!
정면, 왼쪽에 두 손 무릎 잡으세요. 옳지.
본격적인 강습이 시작되고 강습 전부터 열심히 연습했던 동작들을 실전에 적용해볼 시간.
잡으세요. 잘하고 있어요. 쭉쭉쭉쭉쭉 속도 좀 붙이고.
오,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순조롭게 수업이 잘 진행되는 것 같죠?
처음 타시는 분들은 동작을 크게 크게 오버해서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체중 이동이 잘 돼서 스키 편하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눈 위에서 움직이는 것조차 쉽지 않았던 초보자가 강습 후에는 자유자재로 눈 위를 즐기고 있습니다.
되게 쉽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탔던 것 같아요. 무섭지도 않았고 재밌었어요.
스톱! 잘했어요. 하이파이! 스키 수업은 이제 입문반, 초급반, 중급반, 상급반, 자격증반, 선수반 이렇게 세분화해서 그 개인의 수준과 레벨에 맞춰서 정확하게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고수도 초보 시절이 있었기에 그 과정을 떠올리며 맞춤 수업을 진행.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했지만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 되고 점점 성인이 되면서 스키에 더 매력을 빠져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술과 경험을 차세대 국가대표에게 전수하며 후배 육성에 힘을 쏟는 중이랍니다.
굉장히 뿌듯하죠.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초등학교 3학년은 엄마 손잡고 저한테 와서 지금은 이제 고등학생 성인이 돼서 프로대회도 나가고 태극마크 달고 국가대표로서 올림픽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이제 2년 남았는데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강습이 끝난 후 한자리에 모인 동료들과 수업 내용에 대한 보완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이거 뭐야? 지금 스탠스 보면 너무 이게 촘촘하게 붙어 있으니까 스탠스 좀 넓혀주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체중 이동에 대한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네.
폴 포지션에서.
더 나은 수업을 위해 부족한 부분과 보완 사항을 상세히 논의하는 등 동료들과의 소통도 소홀히 하지 않는 고수.
난 이제 진짜 환타지 어딘지 몰라. 대장님.
인생 대부분을 스키와 함께했지만 앞으로 남은 삶도 지금처럼 스키와 함께하고 싶답니다.
지금 일회용품 너무 많이 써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스키 시즌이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 환경 오염을 좀 줄이고 2세, 3세들도 스키를 오랫동안 탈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제 바람입니다.
정재민 고수의 1%의 비밀은 다양한 경험으로 축적된 자신감입니다.